에서 저희가 몇 매단 깨놓으면 창조공방에 저희 쪽 힐러 하나 또 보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까지 수비를 갈 필요가 없잖아. 뭐하러 가?
서로라 정리가
독실이 가야지.
그러면 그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독실이랑 얘기 안 했어?
수비공대 전환하라고 얘기는 안 해놨죠.
남은 시간 2분.
이거 기지 한 개 남았을 때 그냥 복실이 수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쟤네
그러니까 적기지가 한 개 남았을 때. 왜냐면 한 개 남으면 우리랑 복실이랑 겹치니까.
1분 남았음. 도핑해 도핑.
아니야, 시작하고 도핑해야 돼. 사라져.
미안, 나 마음 없어가지고.
맞냐? 만비 먹고 정도나 찍어야겠다.
카드랑 확인해라.
네네.
이게 지금 기지 5개 있다는데?
어디요?
어디?
북문 쪽이요.
다 유령 아닐까요?
아까 2개였거든요. 확인.
옮긴 것 같다. 내가 보면.
이거 옮겼을 수도 있다. 이거.
옮겼으면 누구 가나요?
이거 옮겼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대책.
산 존나 많다해.
옮겼으면 바로 우리 북문 뛰어야지 뭐.
아, 이거
나 딱 한국에 나오네.
지금 잠깐만.
그러면 대원 형이 처음 거
북문 쪽 한번 뛰어봐야겠다.
잠깐만.
한 30초 남았을 텐데.
지금 5초 남았어. 5초 남았어.
5초 남았어.
뭐야? 시간 왜 이렇게 빨라?
북문 쪽에 기지 있는데?
도핑하자.
안 뺐어, 안 뺐어, 안 뺐어.
만비 먹어. 만비 먹고 장벽 올려줘.
맴매
바로 올라온다. 바로 지강. 내려와봐. 밑에 지강.
싹 다 쓸어.
선수 걸렸거든?
다 옮겼어. 다 옮겨서 내려와.
기지들이야 돼요.
천상 천상.
얘도 내려온다. 지강 한 번 더.
작살 한 번 더. 기지 작살.
야, 기지 칠 거임?
내려와. 맴매단
맴매 기지들, 맴매 기지들.
기지들 기지들 이거. 기지 자판기야.
이거 우리 서로한테 쓸린 거 같다 위에.
아니야, 아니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확인.
아, 얘네 시작하기 전에 소환했어. 5초 전 소환했어. 5초 전 소환.
맴매 기지 앞에 지강한다. 맴매 기지 앞에 지강.
이거 기지 부활하세요. 보람 기지 부활하세요. 지금
보람, 야, 보람 다 기지 부활해.
이거 맴매가 올라간다.
부활 말고 기지 부활.
얘네 또 소환했다.
기지들 중.
힐러 하나 빠져서 소환 준비해봐.
운반아 이거 낙자리 와봐. 낙자리 올라가는 거 막자.
오케이.
우리 기지 30%.
이거 위에서 치는 것 때문에 깨진다 지금.
깨지겠다.
그다음 밑에 지강 한 번 더. 그냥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온 거 막는 중.
아 이거 혹시 못 들어온다. 서로랑 지금 싸우는 중.
일단 기지 치는 중인데 76%다.
보람 거 깨졌다.
이거 몇 메다 내려온다.
이거 그럼 지금 서문 쪽 비었을 텐데?
기지 앞에 지강 한 번 더. 나 죽을 듯?
안에 계속해. 안에 계속해. 계속해.
힐 나고 있거든?
나 다이 나 다이.
지강 한 번 더. 손님 기지 쪽 붙어봐요.
안쪽에 힐러 하나 살아있으면 소환 준비 되나?
한 번 더. 아 죽었다.
우리 사자 한명 살아있는데 안에?
아, 도도나 죽을 것 같아.
살아있는 힐러 소환 지금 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바로.
이거 생존 되나?
상자 구석 가봐. 신정 구석 밑에 가봐. 힐러 한번 빠졌거든?
아, 이거 죽겠다.
봐줘라.
안 됨?
빨리 해줘야 돼. 재원이 형 하려고 지금 준비 중.
태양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물리고 있어서 상 안 될걸?
길드 소환 그게 없잖아.
아, 일단 뛸게.
이거 2층 소환이야. 2층 소환 받아도 돼.
오케이.
네.
바로
만비부터 먹어. 사제들 버프 한 번씩.
이거 바로 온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
앞에 지강?
애들 바로 앞에 있는 거야.
지강.
전선.
이거 못 깰, 고절 깰 거예요?
어, 깨야 돼.
바로
고절 깨야 돼.
얘 고절 태풍까지 넣어놨어.
전방.
홀리 쉣.
나 부활, 아, 부활 안 되는구나.
앞에 말해줄게. 그냥 길게 서봐. 올라오는 애 없어.
힐러 한 명 서문 쪽에 가 있어. 힐러 한 명 서문 쪽에 다시 소환해야 되니까.
기지 깰 것 같은데?
이거 왼쪽 올라온다.
막타.
깼어.
소수밖에 없어. 이거 내려가.
오른쪽 아래 내려와. 오른쪽 서로라 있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서로라 아래로 내려와. 계단으로 내려와. 계단.
아, 복실이잖아.
계단으로 내려와. 계단부터 내려와. 계단. 계단부터 내려와.
오른쪽 서로라 오래.
왜 때려?
기지 위에 지강?
계단부터 내려와. 계단.
이거 서로라 전투는 걸어놨거든? 아, 못 올라와.
방벽 썼다. 얘네 방벽 끝나. 방벽 더 할 거야 이거.
이거 방벽 끝나고 올라와. 방벽 끝나고 올라와. 끝나고 올라와.
아, 위에서 공수로
라뇽이 소환 있지.
방벽.
라뇽이 소환 있으면 대기.
방벽 터졌어.
너무 빨리 올라와.
애들 내려온다.
여기 대기.
내려온다.
올라왔어, 보라.
우리
이거 위에서 떨어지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잤으면
아, 저 쓰러는 안 되고
아, 쓸려, 쓸려.
그걸로
방벽 빼고 올라가면 돼. 방벽 빼고.
오케이.
그 밀었냐? 밀었냐? 쓸렸냐?
못 밀었어.
라뇽이 내려와봐.
쓸렸어.
라뇽이 소환해줘 여기서. 잠깐만. 멍이까지.
다 부활하면 소환하자.
아, 소환 들어왔다. 그냥 소환해 일단. 다시 가자.
만비 하나 남았는데?
공격 준비 중.
먹어 먹어 먹어.
다시 가야 되거든.
실 터졌네.
이거 그냥 창기 밑에서 도발 작살을 땡겨볼래?
이거 아래쪽 기지부터 하나씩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부터 깰 거야 그러면?
어, 그게 나아 보였는데.
얘부터 깨자. 내려올 때 얘기해줄게.
내려오네.
내려오는 거 놓고 많이
서로 애들 내려온다. 서로 애들 내려온다.
아니야, 소수밖에 없어.
죽이고 올라갈 거야. 죽이고 올라갈 거야. 그거 알아. 너 죽이고 올라간다 했어.
얘 아직 50이야. 이거 깡지 연막 쓰자. 연막 쓰면 될 것 같은데.
쳤어 쳤어.
야, 딱 거기다 방벽 깔아줄게. 거기다 방벽 깔아줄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 수맹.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도발 작살. 도발 작살 봐.
그 지강까지.
올라와. 쭉 올라와.
이거 안쪽 봐봐, 다 잡았거든.
다 쓸었어 다 쓸었어 들어와.
올라와.
나 폭주 쳤거든 이거?
아니, 올렸어.
지강 한 번 더 돼. 기지 앞에 지강 쳐줄게 지금.
기지딜 해야 돼 기지딜.
지강.
기지딜.
들었어.
기지딜 해봐. 어, 기지 잡으면 되겠다.
얘네 다 부활이야 지금. 부활 느려.
이거 힐러 빠진 거 없지? 뒤에 뒤에
전선.
해 힐러.
웬매나 있다. 신전에 웬매나 있어.
안쪽에 다 쓸었거든?
안쪽에 안쪽에. 얘네 뒤에.
기지 후방에 많아. 기지 후방.
기지 뒤에.
기지 후방 지강 할 거예요.
안에 작살. 안에 작살.
기지 20%.
서로라 기지.
하면 되겠다. 이거 왜 웬매나 보고 있거든.
10%, 기지 10%.
막다 쳐야 돼.
바로 밑에.
다
바로 밑에 거.
바로 얘야.
먹었다.
얘야 얘야 밑에.
뭐야.
내가 깨야 돼.
이거 복실 겹치거든? 그냥 지나가는 거 냅둬. 지나가는 거 다 복실이야 흰색.
아, 이거 노라이퍼랑 지금 다 깨면 돼. 나머지 다 깨면 끝나.
복실이 몇몇 깼다.
앞에 지금 복실이 노라이퍼 깨고 있을 거예요 아마.
다 먹었냐?
아, 못 먹었다.
내려와 내려와.
가자.
앞으로 와. 아, 맨날 쪽 와.
바로 와봐. 바로 지금 친다.
먹었네.
바로 지금 친다. 바로 지강.
힐러 한 명
네 전선.
앞에 다 몇 명.
다
도발 작살이야.
소환 있나? 소환 있어?
그냥 쭉 들어와봐.
여기로 가. 게이지로 가. 게이지로 가.
씨발.
딜라인까지 들어와봐.
우리 선멸 맞았어. 딜라인 선멸 맞았어.
좀.
딜라인까지 들어와봐. 지금 한 번 더.
아니야 형, 이거 제이지 안 지켜도 돼요.
들어오나?
킬 다 났어. 킬 다 났어.
노라이퍼 깨면 끝나요. 노라이퍼 깨면 끝나.
이거 선멸 조심.
시작하면 되고.
선멸 다 보인다.
이거 기지 기준 왼쪽으로 뚫으면 뚫을만 하거든?
얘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냥 남은 사람이 남은 사람 기지 치자.
들어오세요. 뒤에 그 선상에 버리고 앞으로 오세요.
여기 대기 여기 대기.
남은 사람 기지 쪽부터 봐, 기지 쪽.
나 폐가자리로 들어갔네.
얘네 다시 왔어.
기지 쪽 서로가 들어오거든?
왔어.
이거 그냥 피작하면 돼. 그냥 기지 비비면 돼 이거.
기지 부셔.
뒤에 선 받았지? 이거 복파하고 다시 가자. 이거 서로가 들어오거든?
오케이.
3초.
별 얼마 없어.
슬슬 나와줄래?
수명 올렸어. 전선 올렸어.
나와주라.
나와줘. 앞으로 나와줘.
앞에 지강 튼다.
같이 나와줘.
앞에 지강.
어.
다섯 다시 작살.
작살 작살 작살.
거기 연작.
안 되나?
아 지랄.
우리도
이거 오른쪽으로 뚫자. 오른쪽으로.
아무것도 안 보인다.
기지 쪽으로 뚫자. 기지 쪽으로.
아, 나 제발
지금 몇몇 서로가 겹쳤거든?
좀
기지 쪽으로 뚫어봐.
소환 한 번 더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일로 따밍 할수 있나?
많이 죽었어. 소환 한번 봐줘야 돼.
아직 기다려. 딴땅 소환 대기. 할 수 있거든.
기지 피 많이 뺐어. 기지 하고 서로라 서문 몇몇한 북문으로 간다.
부활자 많아요.
서로라 서문이야.
지금 소환해줘. 그냥 지금 소환해줘.
몇몇 폐가자리로 갔어.
다 받아. 받아서 만비 다시 먹어.
확인.
이거 천기 천방 있나?
준비하자. 버프 돌려봐. 들어가자.
나온다. 앞에 나온다.
열렸다. 지금 바로 와봐. 지금 바로 와봐. 와봐.
공격 치면서 들어와.
아 지금 열렸어.
아직 아직. 오른쪽 벽에 붙어서 갈 거야.
열렸어, 열렸어,
오른쪽 벽에 붙어서 갈 거야.
68%.
얘네 올 거거든.
간다.
앞에 지강 5번 빼줄게. 앞에 지강.
가자.
이거 선멸.
작살. 와,
잠깐만.
아, 선멸 맞았어.
아, 말했는데 멈췄어.
다 녹았다 이거.
이거 그냥 기지 피작만 하자.
힐러 살아있는 사람 빠져야 돼.
이거 기지 피작만 하자 계속. 피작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기지로 빨리 뛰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노라이퍼로.
네네.
폐가자리 폐가자리
씨발, 어떻게 사냐고? 살았다. 뒤졌다.
이거 선멸 빠졌을 때 바로 가야 되거든.
폐가자리 내려가면서 몇매단 죽이면서 가.
태양이 소환 있어? 태양이 소환 있으면 태양이 소환해봐.
맞나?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소환했다.
이거 선멸 없거든.
아
이거 저쪽 올라가.
자판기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거 그냥 앞으로 빼지 마 빼지 말고 뚫자. 이거 별로 없어.
빼지 마. 진짜 빼지 마.
뚫어야 돼.
그냥 비었어 거의.
앞에 지강.
아 선멸 또 있어.
아 이거 뚫을만해. 지금 한 번 더.
계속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앞으로 와봐. 앞으로 와봐.
앞으로
지금 한 번 더.
이거 빨리 빠지지 말지. 얘 말 들어라 이거. 앞으로 가더라.
아 이거 빠지 말지. 쓸리긴 했는데 이거 계속 뚫을만 하긴 한데.
주변님 있고 병신비.
순이님 뺄 수 있나? 순이님 빼봐요.
순이 뒤로 가봐. 순이 뒤로 와봐. 서문 앞으로. 순이 소환해줘. 대항마 부활하면 소환.
바로 튕기고 바로 가면 돼.
지금 소환.
바로 가면 되거든.
아 제이진 상관없어. 깎여도 돼.
이거 고들 붕괴랑 다 빠져서 바로 가면 돼. 창기 선수 서줘.
가자.
창기 선수 서줘. 이거 천천히 가자.
어디야, 어디야?
창기 선수 서줘.
말 타지 마, 말 타지 마.
내가 할게. 뒤에 전선.
와봐.
버프 돌리고 전선 나이스.
이거- 가자. 얘네가 들어온다. 앞에 입구 지강. 지금 들어봐. 지금 들어봐.
정화 좀 정화 좀.
야 입구에다 붕괴 깔아줄게.
전선 올려 전선 올려 전선 올렸어.
다 녹였어. 들어가.
바로 가. 그냥 바로 기지로 가.
들어가. 진짜 들어가.
무시하고 기지로 가. 무시하고 기지로 가.
작살 한 번 더.
그냥 기지가 기지가 기지가.
나 폭죽했거든. 이거 들어갈게 그냥.
지금 슐림 있는 쪽까지 가야 돼.
그냥 기지가 그냥 기지가 기지.
와야 돼. 노라이퍼 지금 비었어.
다 죽였다, 다 죽였다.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 지금 개뿌리들이야.
기지가 기지래.
기지들 무조건 기지들.
깨다.
먹님 막아줄 테니까 알아서.
기지에
먹님 먹님 일로 와봐.
뒤에 전선이야.
먹님 입구로 나와봐.
끝났다.
먹님 입구로.
이거 우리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앞에 쓸다 바로 앞에 서로 오거든.
이거 U자 U자 U자.
계단 온다. 계단 서로 U자 라인.
들어오고 있어.
이거 U자 넘어가지 마. 앞에 오는 것만 잡아. 앞에 오는 것만.
우리 먹어야 돼요.
U자 넘어가지 말란다 얘들아.
앞에 오는 것만 잡아.
넘어가지 말래.
오는 것만.
어 넘어가지 마.
가자. 천천히 밀자. 앞에 지강 쳐줄게.
다 쓸었다.
다 잡았다. 저 람지정령.
야,
이 앞에 얘네 얼타고 있어.
이거 전투 다 걸었거든. 다리 밑에.
그렇지 저희 거예요 형. 저희 거예요.
길싸움 걸어야 돼.
이거 계단 밑 전투 이거 기지 어떻게 할 거야?
얘네 공방 다 들어간다.
기작 어떻게 할 거야? 우리 할게?
솔로가 먹어야 돼.
보람있게 보람있게.
솔로가? 솔로가 먹어야 된다는데?
아니 솔로가 1등을 해야 된다고. 솔로가 1등을 하는 게 좋다고.
아 솔로가 1등.
솔로 20%인데?
20%. 그럼 바로 XX 가?
네 이거 XX 뛰어봐.
오케이 XX.
얘네 엑소스 깬다.
아 솔로 깨진다.
내가.
솔로 기지 5%.
솔로 막 터치자, 막 터치자,
솔로 오퍼야 솔로 오퍼야.
솔로 막 잡아. 솔로 막 잡아. 솔로 막 잡아. 솔로 기지 후방 지강.
도화작살.
내 거다 씨발 아니.
아 드람님 반갑고.
후방 살.
XS 깨줘.
네.
XS.
XX 계레 왼쪽이야. 바로 왼쪽 그 기둥 뒤.
왼쪽.
들어와서 바로 기지 후방으로 와봐. 도라에몽 쪽 네, 몇 메단 많아 여기.
몇 메단이거든? 지금?
몇 많아. 이거 복실이랑 같이 그냥 채워야 돼. 죽여야 돼.
20파 20퍼.
아 이제 깨면 돼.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기지 뒤에 강축 사자 하나 있다.
뒤에 뭐 이런
나이스.
나이스.
브로치가 차 낄다.
차 길드 차 길드. 이거 다 쓸어?
다 뺏은 것 같은데?
순이 어떻게
우리가 2등급 엔들.
차 1등, 보람 2등.
브로치 1등, 우리 2등.
3등 맴매
다 죽여 다 죽여 서러라 다 죽여.
서로 다 죽여.
맴매 아니면 맴매가 3등.
서러라 다 죽여.
어디 가노 이 개라새끼들아.
나이스.
씨발, 힐러 라곤 들어오니까 살만하다.
작살 제대로 꽂았고.
저번 주 라곤 안 들어와서 이악 물고 버텼는데.
아 뭐임 씨발 저거.
힐러들 소환이 잘 되긴 했다.
하나씩 빠져갖고 소환 잘 됐다. 힐러들 졸라 잘했다.
깡지 연막도 지렸는데. 어 고생하셨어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나 씻고 올게요.
모두 랩터.
같이 씻을래요? 가졌네.